그렇게 그 자식 놓기가 힘들어요? 겨우 쓰레기밖에 안 되는 자식인데.
놓을 거야. 안 놓으면 어쩔 건데. 모르겠어, 사실. 내가 바라는 게 뭔지, 내가 원하는 게 어떤 건지. 나 진짜 머리가 터지게 생각하거든? 눈 뜰 때부터 눈 감을 때까지. 근데 이게 막 머릿속에서 정리가 잘 안 돼. 뭐 이별이 처음인 것도 아닌데, 못할 것도 없는데, 이런다고 죽는 것도 아닌데. 나 진짜 너무 한심하지? 웃기지?
하나도요. 하나도 안 그래요.
근데 그 여자는 왜 그랬대? 너처럼 이렇게 괜찮은 사람을 두고?
내가 괜찮은 거 알긴 아십니까? 선배하고 똑같이 말했어요. 넌 세상이 그렇게 다 쉬워서 좋겠다고. 그래서 뭐 하나 쉬운 게 없는 자기 마음 같은 건 모른다고. 뭐 그래서 가더라고요. 뭐든 다 괜찮을 거라고 말하는 나보단 같이 힘들어해주는 그 사람이 더 좋다고?
그럼 이재신은 같은 현실을 사는 나보다는 현실을 잊게 해주는 그 여자가 더 좋았나? 난 진짜 이재신을 알아서 좋았던 건데.